ONeul씨, 다이어트 한다며 그런 거 먹어도 돼? 안녕하세요, ONeul입니다. 방금 보신 것처럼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 꼭 뭐 먹을 때 그거 먹어도 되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아니면 스스로 말한 게 있으니까 먹을 때 눈치를 본다든가? 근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어요. 마치 다이어트를 하면 꼭 닭가슴살이나 야채만 먹고 과자, 초콜릿, 피자 같은 건 입에도 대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전 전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. 오히려 뭐가 됐든지 먹고 싶을 때 먹는 게 더 살 빼는데 도움이 되더라고요. 전 예전에 이랬어요. 예를 들어서 다이제가 먹고 싶다고 한다면 이게 진짜 칼로리 높기로 유명하잖아요. 그러니까 먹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럼 이제 그냥 집에 있는 나름 건강한 음식들로 배를 채우는 거예요. 배가 부르면 괜찮아지겠지 하고. 근데 배가 이만큼 불러도 내가 먹고 싶은 걸 먹은 게 아니니까 계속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럼 이제 가게를 가는데 차마 또 다이제는 못 사고, 왜냐면 난 저걸 사면 다 먹을 거고 그럼 1000칼로리니까. 그래서 대신 초코송이 같은 걸 사 먹어요. 비슷하지만 칼로리가 더 낮은 걸로. 그럼 이제 또 안 먹고 싶냐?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도 그게 생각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차라리 처음부터 다이제만 먹었으면 됐는데 괜히 다른 거 주워 먹고 심지어 비슷한 거 사 먹고 그리고 나서 그걸 또 먹게 되니까 오히려 먹지 않아도 됐던 것들만 더 먹은 격이 되는 거예요. 또 이러다가 먹고 싶은 걸 안 먹고 지나가면 되게 섭섭하고 우울할 때도 있잖아요. 나중에 과식으로 터질 때도 많고. 예전에 저한테 고칼로리 음식을 먹는다는 건 진짜 일탈이자 죄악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런 걸 한 입 먹은 순간 벌써 그날은 망한 날이에요. <laughs> 그러니까 계속 끝장을 봐요. 어차피 오늘은 망한 날이고 내일부터는 절대 흔들리지 않을 거니까. 근데 살다 보면 흔들리기 마련이고 <laughs> 또 이렇게 음식을 제한해 갈수록 식욕은 점점 더 컨트롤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전 작년부터 음식을 제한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유로워지는데 가장 많은 노력을 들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훨씬 먹는 양이 줄어드는 거예요. 정신적으로도 더 건강해지고 살도 더 빠지고.
그래서 지금 식이조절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음식에서 자유로워지는 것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, 주변에서 너 살 뺀다며 그런 거 먹어도 돼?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절대 주눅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응, 살 빼려고 먹는 거야. 먹고 싶을 때 안 먹으면 나중에 더 먹더라고. 그래서 지금 좀 먹으려고. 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세요. 뭐 먹는 게 죄도 아니고 다이어트에 꼭 하나의 방법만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언제든지 당당하고 행복한 다이어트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